왔어요.
아, 쟤들 진짜 <laughs> 겁나 나오네. 어, 풀었다 풀었다.
풀었어요.
오케이. 다시 만들죠. 다시 만들죠. 어, 뭐야. 이름이 맞네? 안돼! 쫄들! 야, 나 치지마! 오! 쫄들! 와, 이걸 살았네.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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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길러가드 겁나 많아요. 여기 다 뺏어먹어, 여기. 가방 비어 있으신 분들 여기 드세요, 여기. 겁나 많아요. 왔다, 왔다, 왔어요. 또 왔다, 또 왔다. 조심, 조심, 조심. 어디 갔어? 죽였다, 죽였다, 죽였다. 됐다, 됐다. 확보했어, 확보했어요. 일단 이송, 이송 보내러 가죠. 아, 로, 로그 갑자기 왜 이렇게 많아, 여기? 어? 실수 썼다. 아! 로그 왔어요, 저희. 쟤 로그 가던 애. 왔다, 왔다. 로그 킨다, 로그 킨다, 로그 킨다. 와, 유탄 발사기. 아, 뺏겼다. 유탄 발사기 썼다, 이거지. 아, 왜?
어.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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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 여기 하나 더 있는데? 여기 네임드 아이템. 됐다 됐다 됐다. 버렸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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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버렸다. 또 왔어요 지금. 아, 총알. 나이스.
아! 아, 조금. 안 돼.
아직 못, 못 먹네?
아, 먹어요, 얘네들.
다음에 만나면 우리가 먼저 켜요, 우리가.
아우, 죽었다.
앞에 보이죠?
아, 뭐야, 저, 제 로드 풀렸네?
켜야지, 켜야지.
아.
아니.
아, 아하, 저 던지다가 죽었다. 아, 진짜. 어, 나왔다, 나왔다, 나왔다.
오, 바로 앞에 나왔어요. 어, 드디어.
쟤네도, 쟤네도 유탄 있어요.
아, 바로 앞에 딱 나오네.
골목, 골목으로, 골목으로. 숨어, 숨어, 숨어. 네, 한 명 죽였어요.
알았어. 고위험 풀 수 있는 사람.
저, 저 지금 안전가옥이에요. 열심히 뛰고 있어요.
개피.
왼쪽, 왼쪽, 왼쪽.
나이스.
위로 말고.
개피, 개피, 개피.
아, 됐다, 됐다.
나이스. 나이스 킬. 뒤 조심해요. 안 돼.
아, 아니.
어, 다 왔다.
어,
오셨다, 오셨다. 이세님 오셨다.
왔어요.
아, 쟤도 진짜 겁나 나오네. 어, 풀었다, 풀었다, 오케이.
풀었어요.
다시 만들죠. 다시 만들죠.
굴러갈게요. <laughs>
아, 개피! 안 돼! 잡았나요?
잡은 것 같아요. 안으로, 안으로, 안으로. 오케이, 우리 다 같이 이제 이동합시다. 또 나왔다, 또 나왔다. 어, 빨리 살려야 돼! 정면에, 정면에. 아!
나 이거. <laughs>
기계 죽이, 죽이네요, 쟤.
튀어요, 튀어요.
어, 우리 티죠, 티죠, 이생이.
옵니다, 옵니다. 같이 도와줘요, 도와줘요, 도와줘야 돼. 하나.
볼게요.
아, 나 총 너무 약한데?
푸세요, 푸세요.
아, 나.
아, 으, 설마 그 사이에 달려오진 않겠지. 되겠다. <laughs> 풀었어요.
오케이.
<laughs>
저 살아남았습니다. 자, 로그 켭니다. 로그 켜요.
다 있네.
로그 켜요.
밑에 있는 애 잘랐어요. V 어쩌고 애들.
나이스.
나이스. 패트크 컷.
하나 다운. 저 올라왔어요.
어, 잠깐만, 튀어, 튀어.
뒤치기 할게요.
네.
뒤치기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뒤치기 성공하고, 아, 딜레마 또 맞았어, 이거.
<laughs>
하나 개피.
쟤들 주쪽 한 명 남았어요, 여기. 제가
오케이, 제가 살려드릴게요. 됐다, 끝났다, 끝났다, 끝났다.
아, 딜이 안 들어가.
뭐야, 로고 풀렸네? 아, 아직 나 로고 동기화가 안 됐구나.
안 돼! 아, 너무 많아.
우르르 올라오는 거.
아, 우리 맨헌트 됐네?
이거 여기 힘, 힘들어, 힘들어요.
어, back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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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프로님 백, 프로님 백.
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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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.
네, 프로님 백.
하나
두들겨 맞으면서 그냥 올라오네.
혹시 뒤로 빼죠?
음, 저 빼, 이미 빼 있었어요. 조심, 조심.
아니, 분명 뒤로 뺐는데 왜 죽냐고, 이게.
잠깐만요, 프로님.
세우고 하셨네.
됐다, 됐다, 됐다. 살려드릴게요. 죽였어, 죽였어.
한 명 더 올 텐데.
얘들 또 가요.
오케이, 오케이. 우리 어떻게, 어디 합류해야 되지, 우리? 둘둘 떨어졌는데, 지금.
우리 여기 있으면 돼, 여기 있으면.
저 돌아서 합류하고 있어요.
오케이, 오케이.
여기 들어가죠, 들어가죠. 혹시 일로 와요.
어, 온다, 온다, 온다. 옵니다. 뒤에.
들어와요, 들어와요, 들어와요.
이렇게. 음, 한번 모아봐요, 한번. 모아봅시다, 한번 여기서.
안 모아볼까요?
음.
악명 높어.
저 풀러 갈게요, 그러면. 아, 악몽 더 가요.
뒤에 왔네요.
뒤에 왔다고?
뒤에 왔어요.
정면에도 왔어, 정면에.
뒤에 왔어요.
따로.
문어 한 명 죽였다. <laughs>
<laughs>
얘 그건데.
아! 따라오네. 아.
해피고 개피.
아, 이 폭탄.
피 채우고.
힐한다.
되돌아갈게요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컷.
나이스. <laughs>
이 층.
위에 한 마리 더 있는데?
두 명 올 거예요.
네, 이 층 있어요.
두 명 올 거예요. 그,
뒤에, 뒤에, 뒤에.
까비, 까비.
안녕.
딸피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또 왔다, 위에.
뒤에 또 왔고.
저 위에. <laughs> 쟤 뭐야, 위에.
제, 제 계속 저기 있어.
야, 일단 폭탄 던져볼게. 어, 맞다, 맞다, 맞다. 어, 죽었다, 죽었다, 쟤 죽었다. 협상가에, 자기 협상가에 빈사당했네.
짤, 짤, 짤. 저 법, B, V로 시작하네, 반피.
돌돌이 날렸어요.
아, 아, 개피인데.
오케이, 오케이, 죽였어, 죽였어. 아, 프롬님 못 살리겠네.
많은데?
이거 어디까지 쌓일라나. <laughs> 악명 높이 가능하신 분.
저 지금 딴 쪽에서 많았어요. 제가, 제가 갈게요. 악명 높이기 할게요.
네.
네.
일 초, 오 초.
또 와요? 와요? 또?
어, 뒤에, 뒤에.
네.
야, 넓은 쪽 볼게요. 여기도 온다.
아, 지금.
딜레마 안 통해.
사 디, 사 디. 한 명 더 갑니다, 한 명 더.
악명 높일게요.
생존 할 수 있나? 위치가 너무 애매해.
아, 이 자리 너무 안 좋다. 한쪽 뚫어야겠는데요?
지나요, 지나요.
아, 죽었네. 아, 뒤에도 있어요.
확인.
안 돼!
이거 풀어야 되나?
올리고, 누가 오면은 바로 저희가 로우 켜서 선빵 하죠. 선빵 치죠. 선빵 필승.
네.
<laughs> 얘들 빠지고 다른 사람들이 들어왔나 보다.